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정상에 오른 사람들의 일일 일 분 특강이라는 책입니다. 지그 지글러 외 지음, 김은주 편역, 백만문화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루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 하는 것인데요. 이 책은 하루를 충실히 보낼 수 있도록 재미있는 사례와 함께 엮은 글이 삼백육십오 편 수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몇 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신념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성공이란 스스로 만들어내지 않는 한 저절로 찾아오는 법이 없습니다. 신념을 가지고 행동에 옮길 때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념의 첫 번째 행위는 충동인데요. 자신을 들여다보면 무엇인가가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내부의 충동은 자신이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자신의 가능성을 깨닫게 합니다. 신념의 두 번째 행위는 격동인데요. 처음에는 미미한 생각, 즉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더 큰 자신감으로 바뀌게 됩니다. 즉, 난 그것을 원한다 라는 열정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세 번째 행위는 추방인데요. 부정적인 사고들이 자신의 모든 희망을 파괴해 버립니다. 이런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추방시켜야 합니다. 모든 부정적인 사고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기 전에 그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 과정은 과시입니다. 이제 그 모든 부정적인 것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이제 꿈을 실현시키는 길, 가능성을 과시하는 것만이 남았습니다. 모든 문제는 일로써 해결됩니다. 성공은 바로 일의 대가입니다. 일의 부산물이 성공이며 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보다 열심히 일하면 남보다 더 큰 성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성공하려면 자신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는 일을 좋아해야 하며 그 일을 믿어야 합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일에 흥미를 느끼지 않는다면 의욕이 생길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는 일에 흥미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어떤 문제가 있든 열심히 일하고 노력하면 문제는 저절로 해결됩니다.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문제입니다. 우리는 주어진 상황, 특히 소극적인 상황에 대해서 오히려 적극적으로 반격을 가해야 합니다. 승리의 욕망만 가진다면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것을 타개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핸디캡이 문제가 아니라 불타는 욕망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해답 중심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인간에게는 누구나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고민한다고 그 문제가 처리되지는 않습니다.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짜내야 합니다.
신념은 논쟁이 아니고 선택이며 토론이 아니고 결정입니다. 신념은 우리 마음속의 어떤 욕구를 채워줍니다. 그것은 인생에서 더 많은 것을 바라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큰 부자는 신념에 끌립니다. 그들은 자신의 재산이나 사회적 지위가 신념으로 얻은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을 열망하면 그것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소망은 곧 신념이기 때문에요. 신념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성공하겠다는 강한 욕망과 신념 앞에 성공의 문은 반드시 열리고 말 것입니다. 인생에 대하여 적극적인 태도를 갖고 싶다면 우선 인생이 재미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첫째, 즐거운 분위기를 갖고 아침에 일어나면서 오늘 하루를 즐거운 시간으로 채우자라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작은 일로 마음을 조이지 않는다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대범하게 인생을 사는 것인데요. 아래를 보고 발을 질질 끌며 걷는 태도는 그만두는 것입니다. 머리를 들고 크게, 당당하게, 힘있게 걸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결코 틀렸다고 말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맡게 되었을 때 우물쭈물하지 말고 그 해결 방법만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적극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과 접촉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나쁜 성격이 그들과 접촉하는 과정에서 우리 안에 스며들어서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우물쭈물하는 사람을 그래서 피해야 합니다. 언제나 적극적인 분위기 속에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을 분류할 때 기준에 따라서 여러 형태로 구분할 수 있겠지만 욕망을 기준으로 할 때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승화형입니다. 생활 속에 접촉하게 되는 모든 사물로부터 어떻게 해서든지 교훈적인 것을 찾아내면서 점차 성장해가는 타입입니다. 이런 사람은 욕망이라는 인간 본능을 자기의 능력을 키우는 일에 집중시켜서 생산적으로 이용합니다. 둘째는 전유형인데요. 어떻게 하면 인생을 보다 즐겁고 유쾌하게 지낼 수 있는가 하는 데만 정신을 집중하는 생활을 즐기는 타입입니다. 셋째는 억압형인데요. 무엇을 보나 기뻐하지도 않고 슬퍼하지도 않고 항상 우울하게 생활이라는 무거운 짐에 짓눌려서 사는 타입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욕망을 엉뚱한 곳에 쏟아부어서 공격적이 되기도 합니다. 어느 분야에서나 성공을 거둔 사람들은 자기의 일에 온갖 정열을 다 바친 사람들입니다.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고 출근하고 식사 시간에도 머리에서는 일이 떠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 속에서 삶의 보람을 찾습니다. 성공을 원한다면 승화형의 인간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버텨야 합니다. 어떤 목표든 처음의 시도로 단번에 그 목표에 도달할 수는 없습니다. 무엇이 한두 번의 시도로 성공을 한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합니다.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은 서툴더라도 계속해 나간다면 반드시 훌륭히 해낼 수가 있습니다. 모두가 단번에 유능한 선수가 되거나 의사가 되거나 훌륭한 연기자가 되어서 뭐 아카데미 연기상을 수상할 수는 없습니다. 단번에 표적을 명중시키겠다는 그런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성공의 열쇠는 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불굴의 용기와 끈기를 갖고 매달리는 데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지라도 먼저 시도해야 합니다. 실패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과녁을 명중시킬 기회가 더 많아질 것입니다. 우리는 실패에서 성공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스스로 지배해야 합니다. 타인에게 자신의 운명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추구하는 것을 찾아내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첫째, 지금의 위치에서 체념하지 않아야 합니다. 한층 더 나은 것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주저함을 버려야 합니다. 둘째는 지금 하는 일에 정신을 집중시켜야 합니다. 손이 닿는 일이면 어느 것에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의 방법이 오늘의 일이 내일의 열쇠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생각할 것, 오늘 행할 것, 이것이 내일의 위치를 결정짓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힘과 능력을 정확히 평가해야 합니다. 미래를 내다보기 전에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을 충분히 알아야 합니다. 우선 자신의 능력을 올바로 평가해야 합니다. 자존심이 성공의 기반을 만듭니다. 사람이란 일이 잘 되면 앞으로 마냥 잘 될 것 같고 또 무슨 일을 해도 성공할 것 같습니다. 이럴 때 기업들은 혁신적인 전망을 제시합니다. 투자 유치도 한결 쉬워집니다. 그러나 일이 한번 안 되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안 풀릴 것 같고 기분이 처져 버립니다. 모든 개인이나 기업은 행운 또는 악운의 주기에 말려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일어서느냐 주저앉느냐는 대개 자신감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감은 기대치와 수행 결과, 투자의 성과를 잇는 연결고리입니다. 뛰면서 생각하는 습관을 붙이면 실천력이나 행동력이 몸에 붙습니다. 그 나름대로 잠재 능력을 발휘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태하고 소극적이며 적극성이 없는 성격을 교정할 수도 있습니다. 생각만 되풀이하는 이런 자세가 습관이 되어버리면 돌다리를 두들겨 보고도 다리를 건너가지 못하게 됩니다. 우선 시작하고 그리고 달리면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사적으로 생각하면 어딘가에서 해결의 실마리를 포착하게 됩니다.
하루쯤이야 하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계획이란 무리가 없고 확실하게 실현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여유 있는 계획이라도 매일매일의 노력을 게을리하거나 여유를 부리다가 한꺼번에 회복하려는 안일한 방법으로는 달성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매일을 착실하게 살아가는 습관을 그래서 붙여야 합니다. 계획이란 합리적이며 무리 없이 실천될 수 있는 것, 그리고 하나하나 빠짐없이 착실하게 쌓아갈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하루쯤이야 하는 생각으로 태만하면 그 하루가 삼백육십오 일로 이어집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하루하루를 쌓아 올려야 합니다. 이 점을 명심하지 않으면 실천력은 몸에 붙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난 날을 되돌아보고 후회와 아쉬움이 있을지라도 다시 시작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